최근 들어서 아동학대에 관해서 되게 이슈들이 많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이 아동학대 하시는 분들 뭔가 원인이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어 뭔가 자라온 환경이 가장 컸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선생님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환경도 문제가 있지. 환경도 문제가 있고, 에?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봐. 어? 그리고 너무 어려서들, 그러니까 이거야. 아동학대라는 게 본인이 자체 자라온 환경에서부터 문제가 있었던 사-, 사람들이 많더라고. 보면은 솔직히 말해서 요즘 막 티비를 좀 뉴스를 좀 보니까 별의별 일이 다 있더만. 어?
맞습니다.
자식들을 그냥 그, 그러려면 다치지 말든지. 어? 다 자식 그렇게 학대하고 본인들도 마음도 편치도 않을 거지만은 때로는 보면은 예를 들어서 미혼모들이 애를 낳아서, 어? 다른 사람 다른 남자를 만나서 가가지고 그 가정에서 평탄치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이웃 엄마 이웃 아버지 이런 틈에서 살면서 다 그게 눈에 가시가 되는 거지. 가정이라는 건 둘이 나서 둘이 살면서도 보면은 내 자식도 다 어쩔 때는 불화가 났을 때는 때려 죽이고 싶을 때도 많고 속상할 때도 많고 말 안 들어 먹을 때는 그냥 아주 막 그러고 싶을 때가 많잖아. 근데 이런 사람들은 다 보면 대체적으로 보면은 자기가 살아온 환경에서도 부모, 부모 본인들 집안에서도 이게 올바르지 못하게 자란 사람들이야. 그래서 정신적인 문제들이 많아. 어? 그러다 보니까 나는 안 해야지 하고 살면서 본인들이 더 하고 있는 줄을 모르고 있더라고. 어? 솔직히 말해서 요즘은 그렇게 다 자손들 보면은 얼마 전에도 티비 나온 걸 보고 참 한심스럽더만. 응? 근데 본인들도 그렇게 하고 나서 많이 마음들도 아프고 후회도 할 거야. 근데 일들은 이미 터졌는데, 어? 솔직히 말해서 티비 나오고 방송 나오고 하는 거는 일부라고 봐. 뒤로 모르게 많은 사람들이, 많은 애들이 학대도 받고 배도 골고 진짜 서름을 받고 있는 애들도 뒤로 많어, 사건 사고들이. 그렇지만 지금 방송 나온 건 일부야. 여기 상담하러 오는 사람들 보면 대부분이 부모 없는, 응? 자식들도 많이 와. 물론 부모 없는 자손들도 많이 오는데 와서 살아가면서 환경이 밑받침을 못 해줬기 때문에 그 사람들도 마음속으로 상처가 많이 있으면서 자란 사람들이 꼭 내가 이런 일을 안 저질러야지, 나는 나중에 결혼해서 좋은 가정 꾸리고 아들 딸 낳아서 잘 자손들한테 잘하고 살아야지 하면서도 그 마음을 이루질 못해. 꼭 그런 사람들이 남자를 일찍 만나고 여자를 일찍 만나. 그리고 자식들을 또 일찍 낳아. 낳아가지고 일부종사 못하고 이별을 하고 딴 남자 딴 여자들 만나서 살면서 당장 남자 여자 우리 둘이가 좋으니까, 어? 너무 어려서 세상 물정도 모르고 그렇게 해서 나서 살다 보니까 보이는 게 없는 거야, 자식한테는. 자식은 보이지 않아. 어? 자식이 무슨 마음을 갖고 본인도 그렇게 살았으면서, 어? 무슨 생각을 하고 뭘 먹고 뭘 입고 이게 관심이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남자 좋다 하면서 여자 좋다 하면서 만나서 살아. 살다 보면 트러블이 있지 왜 없겠어. 본각시 본 자식들 낳고 살아도 다 트러블이 있고 아주 죽이니 살리니 하고 살 때도 많은데 미울 때도 많고 속상할 때도 많고, 어? 그걸 못 이기다 보니까 화가 다 자손한테로 가는 거야. 애기한테로. 그건 못됐지. 왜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 어? 나도 부모지만은 솔직히 그랬으면 차라리 남자를 버리든 여자를 버리든 내 자식을 내가 낳았으니까 책임을 져야지. 어? 책임도 못 질 거 뭐하러 놔놓고, 응? 물론 뭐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하고 좋았은 게 낫겠지만, 응? 왜 애들한테 죄 없는 애들, 말 못하는 애들, 그런 애들한테 이렇게 학대를 하고 그 지랄 염병들을 다 하는지 불만이야 나도. 어? 신령님들 또 화가 나고, 어? 아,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꾸 흥분이 돈다. 응? 흥분이 도는데 분명히 말하지만 다 뒤로 말 못할 사람들이 많고 이렇게 학대받고 사는 사람들, 사는, 사는 애들도 많어. 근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분명히 이 벌은 본인이 갖고 가게 돼 있어. 본인이 어린 자손들이 뭘 알아. 나중에 그 벌 안 받을 줄 알고 애들한테 학대하고 그냥 막, 응? 구박해놓고 밥도 안 주고 때리고 가두고 묶어놓고, 뭔 지랄들이야 그게. 그러지 말라고 오늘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는 거야. 막 흥분이 되고 화가 나 신령님들이. 응? 그럴 바엔 차라리 남의 집에 좋은 집에 주든지. 응? 그랬으면 좋은 부모 만나서 그냥 사랑이라도 받고 살지. 그 자식들은 마음으로 상처가 어려서부터 얼마나 받겠어. 부모에 대한 상처, 세상에 대한 상처, 불안감. 응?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하고 살겠어 어린 자손들이. 자, 여러분, 어? 본인들도 살아오면서 환경이 여의치가 않아서 부모 사랑 못 받고 다 돈에 찌들고 인간에 찌들고 세상에 찌들고 사랑에 찌들고 그렇게 살아온 사람들이 그런, 그런 쪽으로 반항이 많이 반항심이 듭니다. 어? 나는 안 해야지 하고 살았던 그 마음을 버리지 말고 자식들 낳, 낳았으면 끝까지 책임을 좀 져주고, 어? 분명히 이 자손들한테 이렇게 학대를 하고 자손들한테 이렇게 서름을 주고 구박을 하고 핍박을 하고 분명히 본인한테도 그 죄는 분명히 돌아옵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식을 낳았으면 책임을 좀 지고 사랑으로 좀 어린 자손들을 좀 보듬어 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영상 한번 올려봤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